네, 안녕하세요. 한국콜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앞전에 이제 급락세 이후에 하락이 조금 진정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주가가 또 바닥에 나온 건지 지금부터 이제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한국콜마가 어닝 쇼크를 좀 기록을 하면서 앞전에 거래가 좀 터지고 급락이 한번 나왔었죠. 자, 근데 이 어닝 쇼크로 인한 하락이 좀 반영이 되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락이 좀 진정이 되면서 이 봉이 짧아지면서 단봉 흐름을 보이면서 슬슬 바닥을 좀 잡아주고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한국콜마가 이제 대량의 매도 물량이 좀 쏟아졌어요. 그래서 8월 8일, 자, 이때부터 이제 하락이 좀 나오기 시작했는데, 뭐 이날 이제 외국인이라던가 기관이라던가, 자, 그 다음에 뭐 금융투자, 그 다음에 연기금까지 사모펀드, 투신보험 싹 다 매도를 지금 쏟아냈어요. 특히나 이제 가장 많이 매도를 했던 건 외국인, 그 다음에 기관, 연기금이었는데, 자, 최근에 한번 세게 내리고 나서는 이 수급이 조금 진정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개인들은 원래 좀 매수가 강했고, 그다음에 기관이랑 외국인은 팔았죠. 연기금이랑. 자, 근데 요 며칠 흐름을 보면요, 뭐 외국인들도 여전히 이제 매도를 하고 있긴 한데, 이제 기관 쪽에서는 다시 이제 매수로 좀 전환이 되거나 매도세가 굉장히 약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금투 같은 경우에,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연기금도 마찬가지죠. 매도세가 많이 약해졌다. 그래서 앞전에 실적 발표 이후에 어닝 쇼크를 기록을 해서 또 이제 다른 투자 주체들이 매도 물량을 많이 쏟아냈는데, 이 매도 물량들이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다. 매도의 힘이 많이 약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아무리 어닝 쇼크라고 해도 막 어느 정도 예상했던 실적치를 막 엄청나게 막 뒤집거나 뭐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주가가 한번 반영이 되고 나면은 안정을 좀 찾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실적 안 나온 만큼 내려가서 반영이 됐잖아요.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방향성을 모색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한국콜마의 주가가 내려오다가 지금 여기서부터 슬슬 좀 바닥을 잡고 더 이상 안 내려가는 이유가 있어요. 자, 보세요. 이 한국콜마의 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 종목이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올라가다가 저항 맞았던 구간이 이 79,000원이랑 72,000원 라인 있죠. 자, 여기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앞전에 저항대로 좀 중요하게 작용을 했기 때문에, 자, 이 구간을 돌파를 했어요. 그 다음엔 어떻게 돼요? 돌파한 다음에 내려올 때는 이 구간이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이 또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하락의 힘이 조금 약해지는 거죠. 자, 근데 여기가 이제 앞전에 윗꼬리도 달고 좀 밀렸던 구간이라서 여기 안에서 주가가 이제 움직이는 건 좀 쉬워요. 그래서 무조건 막 79,000원에 딱 지지가 되는 건 아니라 이제 이 라인 있죠. 79,000원에서 72,000원 라인은 주가가 조금 위아래로 올랐다 내렸다 하기가 이제 어렵지 않다. 쉬운 구간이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열어놓되 뭐 여기서부터는 내려가봐야 내려갈 수 있는 구간이 그렇게까지는 많지 않다. 그래서 72,000원을 조금 강력한 지지선으로 잡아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79,000원 라인 아래로는 우리가 이제 매집의 기회로 또 활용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종목의 타점을 노려야 되는 구간은 79,000원에서 72,000원 라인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타점 구간 안으로 이제 슬슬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해서 여기서 잡을 수 있는 최저점 매수 구간을 또 노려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이제 하락이 나오잖아요. 근데 하락이 나오다가 이제 바닥을 딱 한번 잡으면은 거기서부터 금방 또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눌림 타점도, 여기서 이제 바닥이 나오는 타점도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락할 때 오히려 조금 자신 있게 매매를 좀 할 수 있는 이유는 한국콜마의 이제 성장세가 여전히 이제 유효하고, 그 다음에 이제 6월 달부터 미국 2공장 가동이 시작됨에 따라서 또 추가적인 성장에 대한 기대감도 살아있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한국콜마의 실적이 생각보다 조금 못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의 이제 우상향세, 이 성장세, 실적 성장세가 꺾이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콜마의 실적을 잠깐 살펴보면은, 자, 영업이익 기준으로 볼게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작년에 비해 올해, 내년, 내후년 계속해서 이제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뭐 한 분기 실적이 조금 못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기업의 큰 방향성, 이런 실적 성장세가 꺾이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뭐 지금 당장 한국콜마의 주가가 갑자기 엄청난 급등이 나오거나 뭐 이런 건 아니겠지만 바닥이 나왔을 때 잡아 놓는다면 또 우리가 약간의 이제 기다림으로 이런 큰 상승들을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구간이 타점이 굉장히 가까운 이유는, 자, 한국콜마의 일봉상에서 보면은, 자, 이 빨강색 화살표 보이죠? 자, 저는 이걸 이제 세력의 급등 신호, 여기서 말하는 세력은 뭐 나쁜 세력이 아니라 뭐 외국인이 될 수도 있고 기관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돈 많은 개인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종목에 이제 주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상승을 주도를 하는 그런 주포들의 움직임을 이제 포착을 했을 때, 자, 요런 이제 빨간색 화살표가 뜨는데, 자, 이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요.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요. 물론 여기서는 변수가 생기면서 살짝 한번 꺾여 내려왔지만 바닥에서 이런 신호들이 떴을 때는 우리가 그때부터는 주목을 해야 된다. 왜냐면 주가가 이제 거기서부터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게 또 이런 타점들을 놓쳤을 때는 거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나중에 보면 비싸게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이런 싸게 살 수 있는 구간 주었을 때, 바닥 타점이 나왔을 때 잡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콜마는 빠르면 이번 주부터 우리가 또 타점을 잡아서 이제 진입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사실 지금 사도 이거보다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지만 제가 이렇게 좀 지켜보고 있는 이유는 이거 최대한 싸게 살 수 있는 구간 정확하게 잡아내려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타점이 정확하게 나왔을 때는 우리가 한국콜마를 추매를 하든 저가 매수 타점을 잡든 해봐야 되니까, 또 제가 요거 이제 타점 진입을 할 때, 아, 이제는 사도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이제 진입을 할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이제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이 실시간 매수와 그 다음에 매도 타점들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10만 구독자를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이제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와 매도 타점들 이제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또 내셔야 제 채널의 성장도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요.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타점 어떻게 또 챙겨드리냐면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를 좀 띄워놨습니다. 자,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럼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러면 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 우리 한국콜마 주주분들 타점 꼭 챙겨가세요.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국콜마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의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매수 타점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제 뜨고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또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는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원래는 여기서부터 바로 올라갔으면은 아마 목표가가 조금 더 높았을 거예요. 근데 이게 내려가면서 목표가가 좀 낮아졌죠. 세력들의 목표선이. 그러면 우리도 이제 전략의 수정이 조금 필요하다. 그래서 요게 조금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한국콜마의 목표가는 한 12만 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노란색 선이 조금 계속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올라갔을 때 이 목표선 닿는 지점이 한 12만 원 정도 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 12만 원이 일봉상으로 봐도 좀 중요한 구간이지만 지금 월봉상에서 봤을 때도 이제 올라갔을 때 전 고점이 이제 윗꼬리 달고 좀 밀렸던 중요한 저항대 부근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는 또 저항 맞고 내려오는 흐름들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런 자리 오면 한번 팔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싸게 살 수 있는 구간 오면 다시 잡는다. 자, 이런 관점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이제 관점은 좀 잡아드렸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이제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타점과 또 단기적으로 제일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잡아내는 게 우리의 목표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이제 변수들이 생기면서 또 우리가 이 종목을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또 이렇게 관점이 바뀔 때는 제가 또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복잡할 거 없이 뭐 어떤 이슈가 나오든 뭐 어떤 변수가 있든 간에 어쨌든 간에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은 제가 이제 꾸준히 좀 지켜보면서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 타점 안 놓치도록 제가 타점 공유를 다 해드릴 거다. 그래서 우리 한국콜마 주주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타점 알림 신청 완료. 그럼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타점들 나왔을 때 공유해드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그리고 한국콜마 이거 이 종목뿐만 아니라 또 제가 매매를 하는 제 관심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화장품주를 매매를 한다면 또 한국콜마보다 조금 더 좋은 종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타점이 나왔을 때 좀 진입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타점들 떴을 때 우리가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이런 타점 나오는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또 이렇게 이제 중요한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문자로도 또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또 이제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한국콜마는 슬슬 이제 바닥 타점 나오고 있으니까 또 정확한 타점 나오면 진입해서 다음 상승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